형이다. 안녕하세요.
Hi hi.
어디 갔다 오시는 길이에요?
헬스장이요.
헬스장이요?
네. 일단 하시죠.
헬스장을 매일 가세요?
아니, 매일은 아니고 헬스장 간지 얼마 안 됐어요. 코로나 때문에 조금 무서워가지고 안 가다가 그 이번에 얀센 접종하고 이 주 지난 다음에 헬스를 다시 시작하게 됐습니다.
네. 네. 왜 운동하시는 거예요?
일단 몸 관리도 있고 몸 좋으면 좋으니까 이번 달 말에 뮤비도 있고 그 다음에 드라마, 웹드라마 촬영 같은 게 또 하나 있어요. 근데 그게 헬스장 씬이래요.
아, 옷을 벗나요?
완전 탈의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 그래도 뭔가 약간 태가 좀 나면 좋으니까. 그래서 일단은 집에 가서 옷을 좀 갈아입고 방탄 방송 녹화 찍으러 가요.
이제 어디 가세요? 방탄소년단이요?
네네네.
어디로 가세요?
인천으로 갑니다. 인천. 아침에는 은행을 갔다 왔습니다. 이제 저희 유튜브에 수익이 나기 시작했어요. 진짜 조금이지만
얼마 버셨어요?
한 사만 원 벌었나? <laughs>
사시는 곳은 어디세요?
사는 곳은 역삼동입니다.
와, 강남 사시네요.
강남 남자. 슬슬 배고파진다. 빨리 넘어가서 밥 먹어야지.
와, 방이 되게 넓네요.
응. 잘해놨지?
존칭을 써주세요.
아, 잘해놨죠?
<laughs> 어, 케이엘님이시네요.
<laughs> 네.
이분은 누구세요?
에릭 남이요.
아, 에릭남이요?
네.
오, 스테이씨.
그쵸. 이번에 에이셉 쇼케이스 할 때.
지금 스테이씨 안무가시잖아요.
네.
어때요, 스테이씨?
착해요, 애들 순수하고.
다 나이가 어리죠?
네, 스물하나가 제일 언니.
가운데 있는 노랑머리 분은 누구세요? 이분도 스테이씨예요?
에이. 지민이라고 저희 팀 팀장입니다.
아,
나중에 이 친구의 일상도 한번 찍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부모님이신가 봐요.
네, 어머니, 아버지, 그다음에 조카.
조카요?
네, 누나의 딸 하윤이라고.
여기는 멤버들이죠?
네네.
이건 뭐야?
몬스타엑스 활동할 때인데,
아, 몬스타엑스예요?
네, 댄서들이랑 같이 약간 될걸?
헉, 이거 나와도 되는 거예요?
그때 나 올렸던 걸로 기억하는데요.
에스엔에스예요?
네.
어, 몬스타엑스랑 되게 친하신가 봐요.
진짜 오래 같이 했었으니까 좀 친, 친하죠.
음. 이제 방송 가서 머리 하시는 거예요?
네. 아, 근데 거기서 해주긴 하는데 일단 대충 원하는 대로 살짝 만져놓고 그러고 가서 얘기하면 좀 더 편하더라고.
이거 이거가 스테이씨 애들이 데뷔하기 전에 스승의 날이라고
오.
갔더니 허니 유자 비타민 C를 줬었어요.
누, 누구세요?
친구예요, 친구.
오늘 같이 스케줄 하시는 분이세요?
네.
아.
방탄 스케줄 같이 하는 친구인데 왜 굳이 내 차를 타겠다고 왔는지 모르겠어요. 빨리 타!
이제 인천으로 가시는 거예요?
네. 커피 필요 없음, 있음.
아, 나 배 아파서 필요 없어.
아, 오케이.
야, 얼마나 걸린대, 정말?
한 시간?
두 분은 언제부터 친구세요?
그러니까 이게 각자의 기억이 좀 다른 것 같아. 나는 안 좋은 기억이 없는데 등록이는 안 좋은 <laughs> 기억이 있더라고. 처음에 등록이가 별로 안 좋아했대요.
아, 왜요?
그때 당시에 이제 디렉팅을 하고 있었는데 동갑 친구가 디렉팅을 좀 까다롭게 했나 봐요.
아, 재수가 없었다.
네, 그래서 좀, 아.
정확했어요.
야, 그래서 우리가 얼마나 된 거냐?
우리가 한 사 년?
사 년 더 됐지.
사, 오 년?
어, 한 오 년은 됐겠다. 이거, 이 건물인 것 같아, 이거.
이거요?
어,
저기서 촬영하시는 거예요?
그런 것 같아.
이제 퇴근하시나요?
네.
오늘 일정이 끝난 건가요?
네. 오늘은 이것만 하고 마무리하고 퇴근입니다. 퇴근. 어차피 서울 가면은 또 열 시 넘어서 오늘은 이게 마지막 스케줄. 수고하셨습니다. 내일 봐요. Hi.
안녕하세요.
왜 이렇게 아침부터 이렇게 찍어?
아,
아, 얼굴이 너무 부었다.
이제 어디 가세요?
취미생활 하러 갑니다. 취미생활.
취미생활이 뭔데요?
노래 레슨 받으러 가요.
노래 레슨이요?
네네. 가시죠.
노래 레슨 왜 받으세요?
어, 노래 잘 하고 싶어서요. 노래 잘하면 좋잖아요. 취미생활을 하나 정도는 하려고 하는 편이에요.
목 푸시는 거예요?
네. 아이스 아메리카노 큰 걸로 두 잔 주세요. 일단 저는 레슨 받고 오겠습니다.
네.
이따가 봐요.
이제 어디 가세요?
이제 연습실 넘어가서 뒤에 이제 레슨하는 거 체크 한번 해주고, 그러고 이제 또 다른 회사 미팅 갔다가 미팅 끝나고 또 레슨 해야 돼요.
미팅은 어디 가세요?
하이업 엔터테인먼트라고 스테이씨 친구들 회사입니다.
아, 스테이씨 레슨하러 가시는 거예요?
네, 오늘 스테이씨 레슨 하러 가요. 제가 약간 거의 유일하게 여자 아이돌 그룹을 레슨하는 친구들이라고 볼 수 있죠.
여기가 연습실이에요?
네.
와. 와, 와, 스테이씨 사인이 있네요. 이거 스테이씨가 직접 한 거예요, 사인?
네네네.
오.
비원에이포 사인.
오, 비원에이포. 저 물 한 잔 좀 먹을 수 있을까요?
아! 이쪽으로 오시면 됩니다. 자, 이 정수기가 말이죠.
네?
이 정수기가 그 스테이씨 친구들 회사 하이업에서 저희한테 이렇게 증정해 주신 거거든요.
네. 네. 아, 선물로 준 거예요?
네네. 딱 얼음까지 되는 걸로.
왜, 왜요?
고맙다고 이렇게.
아, 회사랑 되게 친, 친한가 봐요.
어, 회사에서 엄청 좀 잘 해주시는 것 같아요.
어,
갑시다.
이제 스테이씨 레슨하러 가시는 거예요?
어, 레슨 하기 전에 일단 미팅 먼저 한번 하고, 그러고 미팅하고 나서 레슨을 진행할 것 같습니다.
아,
저는 이제 미팅하고 레슨하고 그러고 나오겠습니다.
얼마나 걸리세요?
한 다섯 시간 걸릴 것 같은데요. 다녀오겠습니다.
이제 집에 가요?
안무 정리도 하긴 해야 되는데 너무 힘든데? 수고하셨습니다. 오늘 퇴근하려고. 퇴근해야겠어. 너무 힘들어.
오늘 레슨은 잘 하셨어요?
네.
무슨 레슨 하셨어요?
지금 스테이씨 친구들 활동 끝나고 다음 앨범을 준비하기 전 동안 춤 실력 향상과 기본기 뭐 이런 거 레슨해주고 왔죠. 땀이 너무 많이 났어요 지금.
그런 것 같아요.
<laughs> 오늘 아이사랑 윤 친구의 약간 뭐라 그래야 되지? 특훈?
어떠세요, 보시기에?
근데 일단은 요즘에 쉬는 동안 저는 남자 춤을 조금 더 알려주려고 해서 조금 어려워하긴 하는데 그래도 뭐 곧잘 따라오는 것 같아요.
지금 유튜브로 커버 영상을 올리고 있잖아요.
아, 진짜 힘들었어요.
그거 다 본인이 레슨 하신 거죠?
네, 그렇죠. 다 레슨하고 direction하고 그 영상 찍을 때 구도나 이런 것도 다 저희가 정리를 해야 되는 부분이어가지고 카메라 감독님한테 다 그런 거를 좀 포인트 되는 부분들을 조금 넣어달라고 부탁을 드리고 하는 거라서
지금은 어디 가세요?
오늘은 퇴근해 보려고 합니다. 사실 안무 정리할 거 있어가지고 그것도 원래 하긴 해야 되는데 오늘 너무 피곤해서 내일 하려고요. 내일 또 뵙겠습니다. 바이.
어, 안녕하세요.
Hello. 안녕하세요. 연습실입니다. 오늘은 일단 안무를 조금 짜야 돼가지고 그래서 연습 끝나고 넘어와서 안무를 좀 짜고 있었어요.
네.
팀 동생들이에요.
어, 어.
안무 짜고 있던 거를 이제 친구들이 하는 거를 조금 보고 이미지를 좀 봐야 되니까. 인사해줘. 자, 이제 다시 연습하세요. 엄청 밝아요, 친구들이. 오, 육, 칠, 팔. 자, 이거 할 때 일, 이, 삼, 사 할 때는 그냥 지금 간격보다 일 번, 이 번으로 퍼지는 걸로 할게요. 네. 육, 칠, 팔. 여기 힙 보이고 대각선 보이고, 어, 이렇게 이, 여기 대각선 라인, 네. 여기 대각선 라인. 일단 이렇게 연습할게요. 네. 수고했어.
끝나신 거예요?
아니, 아직 안 끝났어요. 안무 짜야 돼요. 지금 저 하는 거 다 찍으면 퇴근 못 하세요.
저요?
네.
아, 괜찮아요.
괜찮아요?
네네. 이제 동생분들 다 퇴- 퇴근하시는 거예요?
네. 퇴근해야 제가 맘 편하게 안무를 짜니까.
아.